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로 양옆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질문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을 들어보시고 내 생각이 이쪽이다 싶으면 손을 한번 이렇게 들어서 동의를 해주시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한 가지 가정을 해봅시다. 나에게 자녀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자녀에게 좋은 선생님을 붙여주려고 합니다. 이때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나를 가르치는 사람, 그 학생을 가르치는 사람이 실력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손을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네. 선생님이 실력이 그래도 좀 좋은 사람이 필요한 것 같다. 네, 어느 정도 계시네요. 반대로 그거보다는 배우려는 사람의 의지와 노력이 중요한 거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한 번 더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까요? <laughs> 다시 해볼게요. 선생님이 더 중요한 것 같다. 없어요? 네, 조금 계시고. 학생이 더 중요한 것 같다. 아, 네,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정답이 있어서 제가 드리는 질문은 아닙니다. 제가 이제 말씀의 제목을 질문 끝에 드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제목으로 정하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교육이다라고 한다면 보통 이렇게 선생님과 이 제자가 같이 있겠죠. 그래서 이 지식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그리고 배우는 사람이 어떻게 잘 학습하고 받아들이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제자가 어떤 수준이냐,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느냐, 이게 되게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외 사례를 하나 저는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무지한 스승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기존의 교육의 권위에 대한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가르치는 사람과 배우려는 사람 모두가 사실은 평등하다, 평등한 관계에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이 책의 저자인 자크 랑시에르라고 하는 이 교수님은 조제프 자코토라고 하는 한 사람의 일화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1815년에 이 국회의원이었던 이 프랑스의 자코토라고 하는 사람은 당시 프랑스 재정이 이 나폴레옹 때문에 무너지게 되면서 부득이하게 네덜란드로 망명을 나가게 됩니다.
14살부터 수사학의 교사가 되었고 19살이 되었을 때 변호사를 했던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이 이제 국회의원까지 했다가 추방을 하듯이 도망을 가게 되면서 이분이 네덜란드로 가게 되다 보니까 그 네덜란드 정부에서 이 사람 수준이 너무 높으니까 강의를 자리를 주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1818년에 루뱅 대학교에서 불어를 가르치는, 프랑스 사람이니까 불어 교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정작 자기가 네덜란드어를 할 줄 몰랐던 거예요. 근데 학생들은 네덜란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학생과 선생님이 하나의 대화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 묘수를 고안을 해요. 그게 뭐냐면은 자기가 안 가르치고 학생들한테 책을 던져줍니다. 그 책의 제목이 텔레마코스의 모험이라고 하는 책이었는데 프랑스어랑 네덜란드어 대역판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쪽에는 네덜란드 말이 있고 한쪽에는 프랑스 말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던져놓고는 학생들 보고 너네가 알아서 공부해 이렇게 시킨 거예요. 정말 무책임하죠. 오늘날이었다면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놀라운 결과를 안겨주게 됩니다. 정작 이 학생들이 이 대역판을 보게 되면서 선생님 없이 그 책만 보면서 공부를 했는데 놀랍게도 이들이 나중에 프랑스어를 수준이 거의 웬만한 작가 수준만큼의 프랑스어를 구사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프랑스어를 외워버린 거예요. 외워버린 수준을 넘어서서 아예 거의 제2외국어처럼 잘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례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코토는 이게 놀라운 발견이다. 이게 만약에 정말 사실이라면 가난한 학생들도 가정교사 없이 어떤 비싼 학교 다니지 않고 제대로 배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사람이 이것을 책을 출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이 책이 보편적 가르침 모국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이분은 소위 말해서 아기가 엄마와 아빠의 말을 따라하듯이 그렇게 주체적으로 공부하는 자기주도 학습의 선구자예요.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이 세상에 알려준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당연히 그 당시에도 전통 교육계에서도 엄청난 반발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무슨 필요가 있느냐, 이런 주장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당시에 네덜란드는 국왕이 이 사람에게 국가훈장도 수여하고 보편적 가르침, 그래 너가 하는 거 좋다, 그러니까 그거를 학교를 너가 한번 세워봐 해가지고 실제로 학교를 운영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요점은 간단합니다. 설명을 해주는 선생님 없이도 누구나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책의 핵심이에요. 학생을 이 교육의 권위로부터 해방하고 이들이 스스로 배울 수 있는 환경만 던져주면 선생님은 자기가 모르는 것도 가르쳐 줄 수 있다. 이게 이 핵심 이야기였습니다. 저자인 랑시에르는 이 일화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뭐라고 하느냐? 정말로 학생들을 해방한다면, 다시 말해서 학생이 누군가에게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이 교육 시스템을 해방시켜준다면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것도 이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학생들의 의지다라고 이분이 이 책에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내용을 잘 모르잖아요. 왜 그러느냐? 이 자코토의 교육 방식이 당시에도 엄청난 의문과 불신과 소위 말해 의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나중에 돌아가시게 되면서 이 학교가 문을 닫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 교육이 역사 속에서 사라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스스로 질문을 하기 시작할 때 배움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가르치는 사람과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의 지식을 주고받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자기 삶을 발견하는 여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비슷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시카고 대학교의 심리학자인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라고 하는 사람은 몰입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플로우라고 하는 건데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이 그 사람이 만든 표입니다. 인간이 추구하는 재미, 인간이 추구하는 진리의 본질은 무엇이냐? 몰입에 있다. 이런 얘기를 이분이 하세요. 그래서 X축을 보게 되면 각자의 능력, 스킬이라고 돼 있죠. Y축에는 챌린지, 도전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제와 개인의 능력이 비슷한 수준이 되었을 때 그 폭에서 소위 말해서 저 플로우가 생긴다는 겁니다. 자기주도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고 재미를 느끼는 단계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능력보다 과제가 높으면 어떻게 될까요? 불안해져요. 어려워요. 그리고 반대로 이 과제보다 능력이 너무 뛰어나면 지루해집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 둘 중에서 인생을 살아갈 때 있어서 바로 이것을 주목해야 된다. 이 몰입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또 이분이 하셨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과 나누기 시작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쩌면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믿음도 스스로 질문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주어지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지으실 때 모든 만물을 발전시키고 번성시키고 충만하게 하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이 땅을 생명의 땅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나 자신의 변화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책을 쓴 랑시에르가 이 무지한 스승이라고 제목을 붙였는데 원조가 누굴까요? 원조는 사실은 우리가 다 아는 분이죠. 소크라테스예요. 소크라테스는 뭐라고 했느냐? 이 메논이라고 하는 내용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이미 아는 내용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 구하지 않을 것이고, 자기가 모르는 것은 자기가 뭘 모르는지 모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물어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난제를 던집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유명한 말을 하죠. 진리라는 것은 까먹고 있는 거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교육을 통해서 깨닫게 해줘야 된다. 이분이 이제 이런 논리를 펼칩니다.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정말 우리 안에 진리가 있습니까? 대답을 안 하시네요. <laughs> 예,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죠. 근데 그 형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죄로 인해서 타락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지 않는 이 소크라테스로부터 시작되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대화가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무슨 뜻입니까? 스스로 진리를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 소위 말하는 이교와 이 기독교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여정인데 자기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이것을 막 우리가 추구하잖아요, 살면서. 근데 사실은 무엇이냐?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뜻이 있으시구나. 바로 이것을 발견하는 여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에 거 다 까먹으시고 이것만 들으시면 돼요. 네, 신앙은 뭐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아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질문을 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사실은 그 맥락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해가 빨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우리는 성경을 볼 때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성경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제발 뜻을 알려주십시오. 주님, 내가 답답합니다 라고 하면서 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 가운데에 머무신 지 7달이나 지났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앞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법궤와 함께 있다면 전쟁에서 능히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결과를 보게 되면 처참하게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법궤가 블레셋에게 빼앗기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은 우리 다곤신이 이 하나님을 이겼다, 이제 이 하나님은 우리의 포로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화면으로 그림을 하나 또 준비했는데 이 과거에 그려진 그림들 중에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은 그래서 자신들의 신전, 이 다곤 신상 옆에 이 하나님의 법궤를 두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간이 지나서 봤더니 다곤 신상이 쓰러져 있는 거죠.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는 다시 세웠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목도 부러지고 손발이 무너지고 이런 결과를 낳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의 우상을 심판하신 겁니다. 근데 블레셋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들은 우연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또는 마음속에 약간의 불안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이 법궤를 다른 장소로 옮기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법궤가 가는 곳마다 독종이 벌어지게 됩니다. 전염병이 도는 거죠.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죄와 공존할 수가 없다라는 뜻이 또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이 법궤를 전리품처럼 생각하고 자기들 땅에 두었을 때 그들은 이 하나님의 임재를 결코 버틸 수가 없는 거죠. 결국 이 아스돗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심판은 이 독종의 재앙으로 나타나서 법궤가 지나다니는 그 블레셋의 성들마다 환난을 겪게 하십니다. 결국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블레셋 사람들은 참다가 참다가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법궤를 돌려보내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 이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려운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 화가 더 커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질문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궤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과 복술가들의 대답도 이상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속건제를 겸해야 이 모든 재앙이 멈출 것입니다 라고 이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속건제는 무엇이냐면 그 독종을 모양을 본따서 금으로 만들고 또 쥐를 모양을 만들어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 이제 당시에 이 쥐를 통해서 병이 전염됐다라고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독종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맞다면 그 독종과 함께 이 모양을 만들고 또 이 5가지 성읍을 상징하는 5가지의 금쥐를 만들어서 같이 보낸다면 하나님께서 노여움을 푸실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그냥 이렇게 듣다 보면 흥미진진하잖아요. 이게 뭔 얘기야 싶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한 가지 실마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여기서 갑자기 출애굽 이야기가 나와요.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바로의 마음이 강팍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중간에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이 바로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가 10가지 재앙을 내리게 되잖아요. 그러면서도 바로는 끝까지 버티다가 버티다가 마지막으로 어떤 경험을 겪습니까? 장자의 죽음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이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한 사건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성경은 그 사건을 일부러 말을 합니다. 그리고 6절에서 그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바로가 이 10가지 재앙을 모두 겪은 것처럼 우리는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빨리 법궤를 돌려보냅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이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드디어 옮기려고 합니다. 새 수레에 싣고 그 수레를 암소 2마리가 끌게 합니다. 수레가 이스라엘을 향해 가기만 한다면 정말로 하나님의 재앙이 맞다라는 것이고, 그 암소들이 자기들의 새끼, 송아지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면 이 일은 그냥 해프닝에 불과한 거야 라는 것이 그들의 묘수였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들은 예배가 아니라 실험을 한 거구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그들이 하나님의 재앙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어쩌면 저는 그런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우연을 가장한 실험을 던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과정까지도 소들의 모성애를 이용한 행위였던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 소들이 송아지가 있는 곳으로 갈 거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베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염병은 하나님의 재앙이 아닐 거야. 정말 아닐 거야. 제발 아니길 바라는 거죠. 근데 마침내 소들을 풀어줍니다. 근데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소들이 울부짖지만 어디로 갑니까?
이스라엘로 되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암소들은 마치 보이지 않는 무언가에 끌려가듯이 그냥 쭉 이스라엘로 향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요, 하나님의 주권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블레셋 양쪽을 고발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는 앞에 말씀에서 이 5장에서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자신들의 승리를 위해서 이용했습니다. 블레셋은 어떻습니까? 이 하나님을 전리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철저하게 자기 중심으로 하나님을 해석하고 있던 것입니다. 우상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우상이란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찾아다니는 사람의 욕망에 의해 만들어진 것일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현실이 어떠냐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현실은 바로 그 광야의 생활 가운데 있을 것이고 또 이 가나안의 한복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애굽의 풍속의 문화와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가나안에 들어간 그 이스라엘은 결국에는 그 가나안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가나안의 부를 부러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의 뜻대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열국의 제사장으로 세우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은 나중에는 제사장들까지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보듯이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패배하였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법궤마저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떠나서 블레셋으로 가십니다. 근데 블레셋은 뭐라고 했느냐? 하나님을 그저 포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이 전염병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수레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야말로 자신들의 주인이다, 창조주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진리를 향한 질문을 멈추면 안 됩니다. 우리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러지 않는다면 오늘 본문의 시대처럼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과 임재가 상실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내게 이익이 되나 또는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나, 그것이 어쩌면 우리에게 중요한 가치가 되어버린 것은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의도대로 이용하려는 심리가 이스라엘과 블레셋처럼 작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깊은 문제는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의도보다 앞서서 나의 중심대로 판단하고 호도하는 위험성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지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 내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통제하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까? 이 경험의 세계와 세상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두려고 한다면 그것이 어쩌면 우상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스스로 자유로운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교만이 있지 않는가를 먼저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적으로 또 실제적으로 전쟁에서 패배했던 이 이스라엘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매순간 느낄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우리의 이 질문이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발견하는 과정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을 통해서도 자신의 주권을 나타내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우리가 살펴본 대로 자신들의 방식으로 점술과 복술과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자신들에게 패한 이스라엘이 섬기는 저 약한 하나님이 그 강력한 능력을 행하시는 분은 아닐 거라고 애써 부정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기대를 산산이 부서뜨리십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블레셋에게 패했을지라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강하고 위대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 스스로 보여주신 겁니다. 안타깝게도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벧세메스라고 하는 곳으로 이 수레가 가죠. 벧세메스는 어떤 곳이냐? 여호수아가 아론 자손의 성읍으로 지정했던 곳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벧세메스는 언약궤를 메고 다니는 사람들을 일부러 선별해서 거기에 살게 했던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궤가 벧세메스로 향합니다. 당연히 이 벧세메스의 사람들은 환영을 하겠죠. 아, 법궤가 돌아왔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그들은 즐거워했습니다. 그래서 실수를 하게 됩니다. 무슨 실수를 하느냐? 벧세메스 사람들은 이 수레를 끌고 온 암소를 번제물로 바치게 됩니다. 이것은 큰 실수입니다. 왜입니까?
왜냐하면 레위기 1장을 보면요, 번제물은 반드시 숫송아지여야만 됩니다. 그런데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자신들이 제사장 가문인데도 불구하고 암소를 번제물로 바친 겁니다. 엄청난 실수를 하고 만 것이죠. 비록 이 제사장 가문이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린 겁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더 큰 실수를 합니다. 법궤를 열어보려고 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징벌을 내리시게 됩니다. 거의 70명의 사람이 죽고 맙니다. 자신들의 처지에 대한 반성과 고민이 없었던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임재라고 할 수 있는 법궤와 하나님을 위한 제사를 소홀하게 했습니다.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자신의 복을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은 나중에 보이는 왕을 달라고 요구하지 않습니까? 결국에 우리의 이 말씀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끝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믿음의 끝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면서 질문하는 그리스도인이 우리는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거울 삼아야 됩니다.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가졌던 어리석은 생각을 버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엄 앞에서 경건하게 서 계십니까? 우리의 시대가 이 경건을 잃어버린 시대라면 우리는 삶으로 더 깊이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그것이 바로 영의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그 영의 속성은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겸손 안에서 해결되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앞에서 제가 무지한 세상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것은 세상의 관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무지한 사람들이 맞습니다. 하나님만이 내 삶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가장 낮고 낮은 말구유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볼 때 진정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교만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면서 나아갈 때 그분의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다가오는 연말을 준비하고 맞이하는 가운데 우리 모든 한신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희의 믿음 속에서 주님은 나타나셨고 영광을 보이셨고 우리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삶을 살면서 여전히 불안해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나? 앞으로 내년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는 근심합니다. 주님, 그러나 근심하는 우리 가운데 평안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 말씀 속에 이스라엘과 블레셋처럼 실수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믿으며 살아가는 복된 한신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